여호수아는 역사서 가운데 맨 처음에 나오는 책으로 이전의 모세오경과 이후의 이스라엘 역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지휘하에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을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분배한 후에 그 백성들이 정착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14세기경에 여호수아가 썼는데 그는 이 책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순종만이 승리와 성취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족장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성취됨을 알려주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진리와 함께 전쟁과 정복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건설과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스토리텔링 성경을 참고해주세요. 스토리텔링 성경 전 25권이 7월에 완간됩니다.